먼저 폼탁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폼탁은 리히텐아워 검술의 4가지 기본 자세 중에 하나인데요. 검을 위로 치켜들어서 상대를 내려베기 위한 자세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상단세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과거의 롱소드 검술서에는 수많은 폼탁 자세가 있는데요. 롱소드 검술도 지역, 시대, 유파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검도, 일본 고류 검술, 이탈리아 피오레 검술 등 어지간한 검술에서는 이 상단 자세가 존재합니다. 보통 검술의 상단세는 내려베기만 하는 편인데 롱소드 검술의 폼탁은 거의 모든 베기와 자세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펜싱이나 검도를 보면 중단세만 쓰지 않냐, 중단세가 최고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중단세는 방어 자세입니다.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동작을 거쳐야 한다는 뜻인데요. 폼탁의 경우 단 한 번의 동작으로 강하고 빠른 공격이 나옵니다. 무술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한테 그냥 빨리 검을 갖다 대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확실하게 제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모든 상황에서 무난하고 유연한 대처가 가능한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모든 자세와 베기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롱소드 검술의 핵심인 공방일체의 초석이 된다는 건데요. 상대방의 머리를 공격하면 상대는 방어하거나 똑같이 공격할 수밖에 없고, 이때 공격과 방어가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공방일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롱소드 검술서에서는 폼탁에서는 주로 내려베기가 나오기 때문에 수평베기인 즈버크하오로 맞받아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상대의 자세를 보고 나올 만한 베기에 미리 대처하고 상대방의 공격을 방어가 아닌 공격으로 맞받아치는 것을 버셋젠이라고 합니다. 굳이 폼탁이 아니어도 공방일체가 되지 않을까 싶으실 텐데요.
낮은 자세에서 낮은 공격을 하게 되면 공방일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본전도 못 뽑고 죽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검술서에서는 머리를 우선해서 높게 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롱소드 검술의 1번 자세인 폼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자세가 최고의 자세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